비!
빅 크로스!
크로스!
오늘은 좀 스킨이 귀여우십니다.
아?
<laughs>
이게 링고 비콘 아니야?
그렇다. 오늘은 저번에 비코니가 패배를 하긴 했지만 번외편에서 비코니가 이겼기 때문에 특별히 귀여운 비콘을 한번 가지고 와줬습니다. 오늘은 맞아.
나 옛날 스킨도 이랬는데.
여러분 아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비코니도 옛날에는 동물 스킨이었어요.
저 옛날에 곰이었어요, 곰.
맞아요. 그래서 비코니 곰돌이였는데 아 이거 되게 옛날 스킨 같네. 자, 여튼 <laughs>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 큐브 배틀!
<laughs> 귀여워.
요! 자, 포켓 큐브 배틀은 일반 포켓몬 5마리와 메가 포켓몬 1마리를 뽑아서 6대6 대결을 하는 거고요.
네.
두 번째 판에서는 일반 포켓몬만 교환해서 다시 한번 재대결하고 무승부일 경우에는 메가 포켓몬끼리만 대결을 해서 승부를 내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유, 자 오늘은 자 뽑으세요. 메가 포켓몬을 뽑습니다.
슥!
엽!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구만!
얘는? 하, 슥.
슥, 난 이거다.
뭐지?
자, 오늘은 메가폭타 대 메가 라티오스.
폭타, 와!
괜찮구만. 이거 둘 다 괜찮지? 일단 상성은 아니니까 슥.
라티오스.
자, 일단 포켓몬을 뽑아봅시다. 뽑아라 링고마. 뭐야!
뭐야!
아니 링고마!
아빠!
<laughs> 뭐야, 니 친척 아니냐 걔?
얘 판다다, 판다. 판.
아, 얘 이름 뭐였더라?
뭐야, 이거.
나 얘 이름 알고 있었는데 얘?
판고로라 돼 있는데, 이름 뭐냐?
야, 이거 완전 니 친척 아니냐 이거? <laughs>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세 보여? 아!
하마. <laughs> 히포포포포타스.
아! 히포포타스. 아, 슥.
어?
뭐야! 대짱이까지!
이게. 아, 뭐야.
하지만, 아.
근데 스킬이? 스킬의 상태가?
오케이, 나이스. 슥. 아! 아!
코퍼스. <laughs>
아, 왜 진화들을 안 해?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데스마스! 어?
아, 얘 진화 안 했잖아. 아, 나 정말.
아, 그래도 멋있다. 뭐야, 오케이!
아!
자포코일!
자포콜, 아!
아, 근데 스킬 이상한데? 얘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얘 33들의 전이지.
아, 삼삼들이 안 됐네. 아, 야. 아, 근데
우와, 큰일 날 뻔했네. 33들이 나오면은 저번에 33들이가 다 씹어먹었잖아.
스킬이 너무 안 좋은데.
아, 그래?
아, 왜 드래곤 타임인데, 분명.
자, 네 번째.
형이야, 형. 아이고. 아, 속옷용. 아, 나 그때 그 두 번째로 막 없앴었는데, 다.
아, 네. 어?
왜, 뭐야, 어?
응? 뭐가 사라졌는데? 이거 지금 밤이 아니라서 사라졌나 보다.
방금 팬텀인 것 같았는데?
유령 포켓몬이었던 것 같은데 다행이다.
아하! 아, 얘 뭐야.
오케이, 눈쓰게 팬텀보다 훨씬 낫죠? 자, 과연? 마지막! 아, 안 돼! 아, 두타라니. 너무한다, 이건.
형, 둔타 세.
나 전체적으로 애들 상태는 이상한데, 아니 얘가 이거 배우고 있잖아? 아, 이 녀석. <laughs> 아, 둔타 나쁘지 않네. 아, 괜찮네. <laughs>
둔타, 설마 지진 배워 있나?
아니야. 내가 뭐 지진만 좋아하는 줄 아나.
딱 봐도 지진이다.
아니 내가 뭐 지진 덕훈 줄 아세요? 아니야. <clears throat>
지진 짱 졌거든?
자, 일단 그럼 메가 포켓몬 뽑시다. 간다. 나와라.
형 먼저야? 오케이.
메가 폭타.
우와!
우와!
왜 귀여워졌는데?
이야, 이로치 메가 폭타죠? 이거 색깔 보니까.
야, 화산이다, 화산.
와, 화산 봐. 이거 좀 강력해 보이는데? 알록달록한 게? 슥. 자, 뽑아라.
즉, 오, 얘, 오메가 루비 때 타고 다녔는데.
오! 오! 맞아. 와, 색깔 이쁘다, 얘. 녹색이네. 자, 몸통 박치기 교환 버그가 걸려서 일반 포켓몬만 다시 뽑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아! 포푸나리.
포푼이라 좋은데?
포푸니라. 오케이, 스킬 있고. 아, 안 돼! 발챙이.
<laughs> 어이구, 아이, 어울리는 거 걸리셨네.
안 돼. 레디안.
레디야.
아, 레디안. 아, 나 아까 지진 세 마리가 지진 갖고 있었는데.
아, 그래?
오, 나 스킬이 괜찮았었어. 뭐야?
뭐야, 얘? 뭐, 돌 뭐야?
이게 뭐야?
화강돌 뭐야? 아, 얘 그거다! 얘 이상한 배에서 얻을 수 있는 그거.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아마, 썸문 아닌가?
슥.
아닌가? 오메가였나?
어?
썸문인가 그럴 거예요.
마지막 너랑 똑같다.
눈쓰게.
아, 뭐야! 나 너프 됐어! 애들. <laughs>
다 뽑았어? 아니야, 형. 혹시 몰라.
아, 가자.
나와라. 반고로.
아, 나 포푼이라. 아, 뭐야, 이게! 안 돼! 내가 이제 올킬 나가진 않겠지. 나와라, 발챙이! 하이드로 펌프! 오케이, 그렇죠. 발챙이, 오, 발챙이? 발챙이님? 오, 우와!
일로 와봐. 너 왜 안 맞아?
하이드로, 뭐야!
이거 봐, 안 맞고 있었네. 아, 뭐야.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었잖아. 에이, 이거 정말.
나이스, 발챙이. 그래도 강하구만. 뭐야?
대짱이 가라!
뭐야?
뭐야! 대짱이 졌어!
얘 뭐야, 하이드로 펌프. 어? 하이드로 펌프.
안 돼! 얘 물이야!
어? 어? 어?
아, 와, 원이야!
발챙이? 어!
아, 뭐야, 발챙이 뭐야!
뭐야, 얘? 발챙이 짱세.
얘 뭐야? 뭐야, 들어와.
응? 너 뭐하니? 어? 뽑아, 뽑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laughs> 뽑아. 내가 맞출게. 어딨어?
아니, 얘 안 나와.
나오네.
나와.
쓱. 나와라, 하이드로 펌프! 하이드로 펌프.
물기!
와, 아니, 발챙이, 얘 뭐야?
야, 발챙이 안 맞는데?
얘 뭐야?
아, 안 맞았던 거네. 이런.
아니야, 달았었어. 나와라. 레디안.
아니, 두 번 안 맞았어.
온! 연속 펀치. 연속.
나와라 화강돌 꿈먹기 괴상한 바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내가 이긴 거였구만.
라티아스 진화!
괴상한 바람. 뭐야?
뭐야?
화강돌 뭐야 얘?
이 형 꼭 안 맞아! 이상한데?
오케이. 일반 포켓몬들이 너프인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버프네. 내 질 줄 알았는데.
라티오스 별로 안 좋은데?
아니야, 네 화강돌이 너무 사기였을 수도 있어. 자, 일단 1대 0이고요. 이제 일반 포켓몬만 바꿔서 다시 재대결합니다.
냉.
먼저 뽑앙.
잠깐만. 오케이.
오!
강챙이.
뭐야, 나 여기서 강챙이 처음 봐. 발챙이도 그렇게 셌는데 이거. 쓱. 아, 뭐야, 기가이어를. 아이, 뭐야.
뭐야 얘? 왜 스킬이
아, 별론가 보다. <laughs> 어?
이상한데? 아!
독침붕이다.
신붕이.
야, 그래도 최종진화잖아. 원이? 비코나! 비코나!
링곰! 뭐야?
<laughs> 비콘이다! 근데 스킬 상태가? 어? 뭐야, 둑토리오.
아!
야, 너 그래도 계속 최종 진화형만 나오네.
근데 약하잖아.
쓱. 이게 뭐야. 아, 통통코아.
아, 정말 어렵다.
뭐야, 좋은 거 있나 보다. 쓱.
헤이. 뭐야 이거?
뭐야, 얘 뭐야? 왜 이렇게 귀엽냐, 얘?
야, 근데 귀엽게 생겼다? 근데 되게 되게 약해 보인다?
그러니까. 완전 꽃사슴인데, 얘?
뭐야 이거 약하잖아 완전.
우와, 귀여워. 쓱.
눈여!
나이스! 우딘! 대박이네요.
뭐야 이건!
뭐야, 눈여다.
눈여야! 눈여야 이거 여자로 진화한 거죠?
우와.
오케이.
쓱. 아니, 이것은?
뭐 껍질 뭐?
이거, 이번에도 느낌이 좋구만. 가볼까?
근데 여기는 형 그게 있는지 몰라. 아 뭐야, 나 몸통 박치기 됐어. 강챙이 뭐야?
뭐야, 다시 뽑으세요.
아! 다 몸통 박치기.
나는 설마? 오케이, 난 있다.
나와라. 뭐야?
맘먹구리!
아, 아니.
아니,
아 잠깐 그게 없는. 아, 아니 얘 스킬을 잘못 배웠나봐.
맘먹구리라니. 우와, 켄타로스!
왜 캣타스 왜 이렇게 귀엽냐 여기서?
와, 켄타로스, 뭐야, 이번에도 좋네. 저번에도 좋았는데?
아니 근데 아니 형 스킬 상태가 이상해 지금. <laughs> 어! 얘 쌍검잡이다.
쌍검잡이!
얘 대검기 됐는데.
이 녀석, 귀여운데?
아!
뭐야, 입새코 뭐야?
피노키오냐?
피노키오다.
아니, 없어! 스킬 좋은 게 없어.
에?
아!
고지다. 오케이. 덤벼라.
정말 지금 한숨만 나오는 지금 스킬들만 배워놨다, 진짜. 다 노말에 뭐, 어? 나와라.
어? 나와라 기가이어르 차지빔. 아, 왜 안 달지?
돌진! 돌진!
응?
돌진!
왜 안 달까?
돌진!
오케이! 미러쇼트에 한 방에 갔구만.
뭐야! 한 방에 없어졌어, 갑자기.
쓱 차지빔 미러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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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구만.
돌진! 돌진!
미러쇼트가 미러쇼트 미러쇼트 미러쇼트.
돌진!
뭐야 체력 회복했어 쟤.
돌진!
오케이, 잠들었다 잠들었다. 지금이야. 전기공격.
돌진! 돌진! 한 번 더 자고. 돌진!
아, 뭐야, 얘 잠자기 있구나.
돌진! <laughs> 돌진!
안돼.
돌진!
턴이 빨리 지나가서 잠자기 사기잖아 이거.
돌진!
안되겠다. 그러면 나도 이걸 써야겠구만. 자, 충전.
돌진!
계속 충전. 계속 충전.
돌진!
그리고 딱 전기공격 가면 안돼, 또 자제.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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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그만 자라. 야, 그만 자라, 그만 자.
돌진! 돌진!
예, 오케이, 오케이.
돌진! 안돼! 늦게 살았어!
안돼, 잠자지 마.
돌진!
그만 자.
돌진 잠자고! 돌진!
아니, 이건 PP 없어?
잠자 잠자 잠자!
오케이, 드디어.
안돼! 또 나왔어!
정말 끝이 없었다. 하측 미러쇼트. 어머, 미러쇼트. 아, 얘 또 엄청 잘 피해 다니네, 기가이오르. 얘 완전 날쌘 애네.
물의 파동!
날쌘돌이잖아.
물의 파동! 뭐야?
나와라 비콘.
물의 파동! 링곰!
오!
뭐야, 링곰 약하잖아? <laughs>
이럴 수가. 나와라 통통코. 씨뿌리기.
아, 물의 파동!
에크로벤, 에크로벤.
물의 파동! 물의 파동!
안돼, 얘 왜 이렇게 세.
이것이 나의 싸.
하지만 나와라 후딘. 텔레키네시스 사이드 체인지. 응?
응? 형, 후진 아니지, 후진. <laughs>
나와라 껍질몬. 원한 흡혈.
야, 연속 자르기.
아무래도 있나 보구만 저게. 근데 공격을 안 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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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껍질모나? 뭐하니? 야, 껍질모나?
형 껍질 못 쓰지 않는 걸로 하는 거 어때?
껍질모나 뭐하니? 근데 얘가 공격
어? 어차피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지금.
안돼.
그 녀석을 집어넣어? 어차피 나는 이거 집어넣게, 쌍검잡이. 에이.
알겠다. 나와라 메가폭타.
나와라, 입세코.
오!
뭐야?
우와! 응?
고지야, 고지가 이겼다!
안돼, 이제 최후의 메가 포켓몬 대결이다.
메가 대결이다. 라티오스. 아, 라티오스 얘 불안한데 아까 보니까 막 그냥 막 몇 대 맞고 가던데?
이럴수가.
몸이 약해요, 얘가.
간다. 마지막 대결 나와라. 폭타! 아, 우와!
뭐야! 하지만 형, 나의 쌍검잡이가 남아있다.
이지 뭔 소리냐. 마지막 메가끼리 대결이다.
가라, 쌍검잡이! 안 돼, 쌍검잡이!
<laughs> 아이, 잘 놔. 이거 아주 늠름하구만. 덩치값 하네. 자,
아, 얘가 몸이 약해, 라티오스가.
그렇다. 오늘 비콘이랑 해볼 포켓 큐브 배틀은 2대1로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피통이 없어.
자, 다음번에는 저거 없으니까 이번엔 번외편 안 했으니까 좀 재밌는 스킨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다음 주에도 비콘이 벌칙 스킨 기대해주시고요. 그럼 이만! 끝.
끝!